어디서 놀았나?
여섯 살 때 동네에서 놀지 뭐해서 놀아.
뭐, 특별히 생각나는 건 없고?
응.
노는 거.
노는 것도 생각나고.
뭐 하고 놀았는데?
여섯 살 때 이사 와서 겨울인 게 집에서 놀았을 거고, 그 이듬해는 뭐 그냥 동네에서 놀았겠지.
응, 응. 좋아했던 동물 있었어?
동물 뭘 좋아해. 없지. 텔레비전이 있냐 뭐가 있냐. 시계도 없지, 라디오도 없지. 그, 그때는 나 클 때까지, 나 반매로 댕기고 막 그럴 때까지 차가, 기차, 이리에서 저 김제로 가는 기차가 이, 이 호남평야가 크잖아.
응,
그 저리 바깥으로 있어 기차가.
응, 응, 응,
부영역에서 막 부영역에서 떼다 보면 열두 시 차가 와.
응, 응,
그러면은 열두 시 차가 오면은 열두 시 됐다고 밤에다가 집에 오고,
응, 응, 응,
또 새로 두 시 되면 또 차가 떼다니 또 와.
응,
이쪽에서 오는가? 아무튼 또 와.
응,
소리가 나 크게 나.
응,
응. 새로 두 시 되면 또 밤매로 나가고, 시, 기계, 기차가 시계였어.
응,
그러니까 그 기차가 연, 연착될 때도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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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완행열차니까. 어떤 데는 연착되면은 밤매면서도 막 아이고 열두 시 차가 올 때가 됐는데 안 온다고 막 궁시렁궁시렁 하고 있으면 막 부영역에서 떼다고 소리가 나.
응, 응, 응.
그러면 <laughs> 밖으로 다 호미 놓고 들어오고 그랬어.
음. 부용역?
음, 부영역.
음,
김제하고 이, 이리하고 사이에 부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와룡역은 생긴 지 얼마 안 돼.
음, 음, 음,
와룡역은 김제에서 와룡 그 역은 생긴 지 얼마 안 돼.
음. 별명이 있었나?
내 별명?
응,
없었는데? 고집세다고.
응,
손님우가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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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강화에서 살을 때도 햇빛에서 울고 있으면 여름에 그늘에서 울으라고.
왜?
<laughs> 이제 뭐가 신통나면 울었겠지.
응,
그늘에서 울으라고 안 오다 논디야. 그러면 도로 햇빛에 가서 울었대.
응.
그런 거 나는 하나 몰라.
왜 그늘에서 울어야 되는데?
아니 햇빛에서 울으면 뜨겁잖아. 땀나고 여름에.
아, <laughs>
도로 거기가 그 자리에 가서 울었지. <laughs> 언니가. 난 그런 거 하나 생각 안 나는데.
학교는 언제부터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런 게 아홉 살 때 일 학년 들어가고,
응. 응.
열다섯 살에 들어갔나?
원래 다 아홉 살 때 간 거야? 아니면 엄마만 좀 늦게 간 거야?
그때는 일곱 살부터 열두 살까지 일 학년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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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으로 말하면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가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가 일 학년이야. 그때는 학교, 학교 들어오라고 통지서도 안 나오고 냈던 때라 그냥 그때도 아홉 살인데 학교를 가, 안 보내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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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때가 학교 안 보내준다고 울었더니 동네 금자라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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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금자 언니 따라가라 해서 따라갔더니 되더만.
응, 응. 그러면 돈을 내고 다닌 거야?
들어갈 때 안 들어가고 그때는 보리 때 보리 한 말, 통보리 한 말, 나락, 가을에 나락 때 나락 한 말, 그렇게 내라고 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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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것도 안 줘서 맨날 쫓겨댕겼어.
응. 그런데 다닌, 다닌긴 다닌 거네, 안 내고도.
냈지. 낸 게 다행이지. 그것도 둘째 오빠가 줘, 줘서 다행.
와, 늦게? 늦게 내고.
쫓겨댕기다 냈지.
그러니까 늦게 내고.
우리 아버지는 노름만 아니라고 정신없어갖고.
음.
그런 것도 안 주고 우리 어머니도 안 주고.
둘째 오빠가 내줬다고?
음.
그러면은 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냥 노는 거야? 아니면은 집안일을 도운 거야? 아니면은 뭐 밭일을 한 거야? 주로 뭘 한 거야? 학교 다니기 전까지는?
전까지는?
음,
몰라. 밭, 밭 같은 거 맺는 거. 그냥 청소하고 뭐 마당 쓸고 그런 거 했겠지.
음, 음,
그리고 반, 주로 밭이 많으니까 밭 맸어.
음, 음.
보리밭도 매고.
그러면 초등학교 다니면서도 학교 끝나면 집에 와서 밥 메고 그렇게 한 거야?
그때는 밭을 맸나, 맨날. 아무튼 외삼촌 일 학년 들어가기 전에 외삼촌 아홉 살에 들어갔는데 그 또랑 촌터 와서 또랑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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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 맨날 여름 목욕하니까 목욕하니까 귀로 물 들어가서 귀가 잘 안 들려.
응, 응, 응,
우리 어머니가 막 밤매다가 막 문식이를 문식아 문식아 부르니까 대답을 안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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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다고 욕을 하면서 <laughs> 밤 보리밥 매다 말고 이제 술 세고 보리밥 매니까 매다 말고 데리고 남당리로 갔어.
응, 응, 응,
남당리.
응,
남당리 쬐깐 동네에 그냥
응,
돌팔이 의사.
음.
그리 그리 가서 귀를 쑤시어서 이 귀가 꼬막이 그때 다쳐가지고 귀, 귀가 못 들어서 수술 두 번이나 했잖아.
음.
서울 가서.
음.
지금도 잘 못 들어.
음. 그래가지고 그때가 언젠데? 귀를 돌팔이 다 쑤시긴 그때가 언젠데?
그러니까 한 일곱, 여덟 살 때 그랬나 봐. 일 학년 들어가기 전이니까. 동생.
음. 동생이 일곱 살 때?
일곱, 여덟 살 때.
음.
그러니까 나는 세 살 더 먹었은 게.
음.
아우, 열, 열한 살.
음.
그때 밭, 우리 밭 우리 엄마랑 같이 냈, 냈으니까 초등학교 때네 나는. 그리고 뭐 시골이니까 맨날 나물 뜯으러 댕기고 학교 갔다 오면
음. 음.
나물 뜯으러 댕기고 뜯어다 가난하니까 죽 끓여 먹고.
음.
흉년 들었을 때는 쌀 이만큼 담그면 이모가 큰 이모가 이만큼 담, 담그면은 그 학독에다 또 갈아.
음. 음. 음.
갈아가지고 나물 뜯어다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죽 끓여.
음. 음.
불 떼서 죽 끓여서 그거 한, 한 그릇씩 먹고.
음.
우리 동생은 나는 나물죽 그런 거는 잘 먹었어. 근데 밀가루 음식은 싫어했어 그때도.
음. 음.
동생은 그러니까 아궁이다 장작불 떼니까
음.
이제 농사도 안 지, 별로 안 지니까 지푸라기도 없어.
음.
지푸라기 조금 있으면 가만히 있자서 팔아서 쌀 팔아서 먹어야 하니까.
음. 근데 그때도 밀가루가 있었어?
밀, 농사 지은 거 이제 해가지고.
농사를 지어서 밀을?
밀농사 밭에다 심어가지고 그걸 해가지고 이제 장만해서 이제 돌 일어서 마당에다 말려 멍석 깔고 말려서 그걸 갖고 가서 빵 구워서 갖다 먹어.
어. 음. 음. 음.
매일간에.
음.
그리고 국수도 빼서 먹고.
음.
근데 우리 어머니는 이제 보리밥, 콩보리밥만 먹으니까 여름에는 콩보리밥 먹기 싫다고
음. 음.
저녁마다 그 국수 아니면 수제비 끓여.
음.
수제비 질떡 해갖고 주걱이 이렇게 크거든.
음. 음.
식구도 많으니까 주걱이 이만, 이만이야, 이만, 이만. 그럼 거기다 질게 갖고 이렇게 느려.
음.
질게 주걱이 담으면 이렇게 놓아. 질게 해서 놓아갖고 저기 칼 뒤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손가락같이 이만 써서
음. 음.
띄어서 그거.
음.
나는 불 떼고
음.
우리 때 불 뭐 여름에 떼려면 얼마나 좋다.
음.
난 불 떼고. 춘희 이모는 그때
음.
서울 가고 없으니까 초등, 초등학교 들어가고.
응,
난 볼 때고.
응,
콩보리밥 아침에 해서 점심까지 먹거든.
응, 응,
콩보리밥이 없으면 내 밥 없으면 옆집 가서 바꿔와.
응, 응,
죽 한 그릇 밀가루 죽 한 그릇 갖다 주고 콩보리.
응,
근데 죽 같은 거 나물죽은 잘 먹었어. 그 동생은 아궁이다 이렇게 수가에다 이렇게 밥을 해서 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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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막 오빠들이 형, 형, 형들이 오면은
응, 응,
놀래 먹니라고 막, 막 소스를 많이 그 저기로 막 이렇게 이렇게 막는다고.
응,
<laughs> 밥을 아궁이다 하고 있은 게 그게 놀, 놀리니라고 그냥 저기 하고 그래.
응,
뺏어 먹었다도.
응,
나는 한 번도 안 뺏어 먹었어. 달라고도 안 했어.
응, 응,
죽을 잘 먹으니까 남을 죽을. 그러고 하고 살았지 뭐. 그러다 스물한 살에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스물두 살 되던 해 우리 엄마 돌아가시고.
응, 응. 아니, 엄마 오늘은 초등학생 때까지야.
오늘은
음, 친구들. 초등학교 이전 친구들.
친구들은 뭐 동네 애들이지 뭐.
기억나는 이름은 없고?
이름은 있지.
누구?
한 살 더 먹은 유재술,
음,
박점옥.
한 살 더 먹었다고?
응.
그럼 재슬 언니야, 재슬하고 불러?
그냥 재술하고 그냥 같이 놀았어. 한 살 더 먹었어.
어,
강호순,
강호순?
오순, 오순,
오순? 음, 강호순.
박점옥.
박저목?
응. 요 배바다 하는 애가 박점옥이야.
음,
유귀래, 긴네,
유귀례?
긴네,
그러니까 유귀례?
긴네라고 불렀어, 긴네.
그러니까 음,
유긴네. 그리고 강, 강순애,
강순예?
순,
강순예?
애.
에?
그리고 남자는 이제 초등학생들도 말해?
음,
서철만, 응.
서철만? 음,
근데 걔들하고는 잘 놀진 않았어. 학교나 같이 다니니까.
음. <laughs> 끝이야?
박광석, 동, 많은데, 유기, 광석, 응.
박, 광섭? 음,
유기호, 응.
유기호? 음,
김장곤,
김장곤?
응.
음,
유백렬,
유백열?
열, 응.
음,
그렇게 된 남자하고는 별로 안 놀고 그냥 여자들끼리.
응, 응.
학교 갔다 오면 뭐 놀 거나 있어?
뭐하고 놀았는데?
몰라.
음. 학교에서 집에 오면은 뭐 했는데?
왜?
응,
그게 그때도 뭐, 봄에는 나물 캐러 다니고
응. 여름에는 물놀이 하고?
물도 그, 그 또랑에서 한 번씩 놀았지.
또랑에서? 응. 가을에는?
그냥 그러다 말고 저러다 말았지.
밭일도 하고?
음.